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름테라퓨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오름테라퓨틱, 오름테라퓨틱스 최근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오름테라퓨틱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름테라퓨틱스가 뭐 이게 알게 모르게 계속해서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사실 어, 이게 이제 임상 진행 중인 것 중에 하나가 아, 중단이 되면서 이때 이제 급락이 나오고 주가가 이제 많이 빠졌는데, 그 이후로 어, 야금야금 오르더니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가 약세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버티는 그런 모습이 나오다가 바이오주 상승과 함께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어, 임상이 중단된 그 한 가지만 초점을 맞추면은 안 좋은 건 맞는데요. 근데 이제 이 회사가 어, 기술력을 어, 상당히 예, 갖췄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임상이 중단된 파이프라인 외에도 다른 것들이 예, 계속해서 이제 주목을 받으면서 이제 기대감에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한정적이에요. 기술 이전 계약이 많거나 기술 이전이 기대되는 그러한 종목들밖에 예, 없습니다. 아니면 실적이 나오거나. 그런데 이 종목은 실적이 나오는 종목은 아니죠. 예, 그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 기술력을 갖춘 이런 상황에서 오늘 이렇게 바이오주가 강하게 이제 올라오다 보니까 자, 이런 흐름이 예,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를 보게 되면은 오늘 올라오는 종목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그 전부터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바이오주들이 오늘 이후로 상승세가 지속이 된다라는 그런 가정을 해본다라면은 오름테라퓨틱스가 최근의 흐름에 따라서 가장 대장주로 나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최근에 이제 박스권을 덜치고 어, 올라서는 이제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이에 따라서 어, 이전 고점은 돌파는 했지만은 전고점 라인인 이제 사만 이천 원대가 이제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일단은 이 바이오주들이 상승세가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라면은 이 사만 이천 원대에는 어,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돌파를 하게 된다라면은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에, 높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최근 바이오주의 특징은 기존에 이제 잘 알려진 그런 기업들이 바이오주들이 올라가면은 어, 따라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 그간 상장한 지 정말 오래된 그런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어, 성과가 없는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새로운 바이오주에 대해서 어, 집중을 하게 되는데요. 새로운 바이오주는 어, 기대감이 풍부하죠. 그러니까 이전에 상장된 거는 기대감에 의해서 많이 올랐다가 어, 뭔가가 없으니까 주가가 이제 많이 빠지고 더 이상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없는데, 근데 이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어, 모멘텀이 계속해서 남아있죠. 그걸로 인해서 상장이 된 거니까. 그래서 최근에 보게 되면은 신규 상장 바이오주들이 생각보다 흐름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름테라퓨틱스도 이러한 흐름에 맞춰가지고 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제 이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신고가를 달성을 할 것으로 어, 이렇게 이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신고가를 만든 다음에 예, 그 다음에는 이제 급등세를 보여줄 수도 있고 천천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줄 수도 있는데요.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어, 우리가 예상하기는 힘든데, 이 오르, 어, 최근에 상장된 신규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급등세를 보여주기보다는 급등했다가 종목이 좀 빠지고 이, 삼 일 지지부진했다가 다음날 다시 오르고 또 며칠 부진했다가 또 오르고 이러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오름테라퓨틱스도 그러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 바이오주 중에서는 최근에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은데, 안 좋은 상황에서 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현재로서는 바이오주의 상승을 리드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사만 이천 원을 넘어서 여기서 지속적인 상승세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만 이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구간처럼 오일선, 십일선을 계속해서 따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러한 흐름이 나오면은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고, 어, 지금 여기서 이제 꺾이면서 이제 십일선이 아래로 이렇게 점점 점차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국면에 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어, 매도를 잠깐 하셨다가 다시 회복이 되면 매수를 하는, 자, 그런 전략을 가져가신다라면은 어, 바이오주 특성상 올라가기만 하면은 수익이 많이 나죠. 그래서 어, 오름테라퓨틱스도 어, 수익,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오름테라퓨틱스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